안녕하세요, 빛나는하루입니다. 어, 지난번 영상을 통해서 와이퍼가 드르륵 떠는 채터링 현상, 다양한 원인과 해결 방법을 제 나름대로 말씀을 드렸는데, 자, 오늘은 채터링 현상이 나는 차종 제가 세 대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첫 번째 차는 이제 비엠더블유입니다. 그래서 차주님께 언제부터 떨게 되는지 한번 이야기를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처음에 출고하는 날 비가 왔는데 그 유막이 많이 끼어 있어서 그런지 와이퍼가 약간 떨고 물이 많이 퍼져서 네. 혼자 그 유막 제거를 하고 발수 코팅까지 했는데 발수 코팅을 하니까 떨기 시작하더라고요. 심하게 양쪽. 네네네.
일단 차주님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어느 정도 원인은 나왔죠. 첫 번째는 신차를 받자마자 유막이 있었다. 두 번째, 그래서 차주님이 발수 코팅을 했는데 더 심하게 떨더라. 게다가 또 와이퍼도 플랫 와이퍼예요. 보면은 그 모든 악조건이 다 만나니까 다다다다 떠는 거죠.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 아셔야 될 거, 신차도 유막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신차는 내가 첫 주인이니까 신차지, 유리는 그날 바로 만들어서 따끈따끈하게 만들어서 유리에 딱 붙여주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신차라고 해서 모두 다 깨끗하진 않다. 어, 그걸 여러분들이 꼭 아셨으면 좋겠고, 일단은 앞유리부터 미트질 해보고 물기 제거한 다음에 와이퍼 한번 작동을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얼마나 떠는지 한번 일단 체크를 해보고, 그 다음에 유막 제거하고 발수 코팅 하고 난 다음에 얼마나 좋아지는지, 와이퍼가 떠는지 안 떠는지 그걸 한번 첫 번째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전체 워시 다 끝냈거든요. 사장님, 안으로 들어가셔서 와이퍼 한번 작동 부탁드릴게요. 자, 떠는지 안 떠는지. 자, 제가 차주님께도 얘기했습니다. 처음에는 물이 있기 때문에 안 떨 수도 있어요 라고 말씀드렸고, 근데 물기가 걷히고 나서 이 와이퍼에 있는 수분기도 좀 떨어지면은 그때 떨어요. 자, 그럼 얘는 뭐냐? 얘는 유리에 마찰이 됐든 아니면 뭐 유막이 됐든 특정 이유로 인해서 다다다 떠는 거예요. 얘는 해결 방법 간단합니다. 유막 제거하고 발수를 올리는데, 올릴 때 슬립감 위주의 제품을 쓰면 됩니다. 자, 일단은 유막 제거를 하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와이퍼를 사용해 볼게요. 자, 그러면은 안 떨 겁니다.
자, 지금 유막 제거하고 똑같이 와이퍼를 작동을 해봤는데 와이퍼 자체가 일단 플랫형 와이퍼라 그런지 모르겠으나 일단 기본적으로 조금은 떨어요. 조금은 떠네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슬립감이 좀 강한 유리 발수 코팅제를 써서 좀 저는 해결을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레펠 파란 색깔 준비했고, 어, 이거 하고 나서 그래도 떤다 그러면은 이제 슬립감이 더 강한 유리 발수 코팅제를 한 번 더 덧방을 해서 마무리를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레펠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건조가 다 됐거든요. 유리발수를 바르고 나서 버핑은 언제 하냐? 하얗게 다 건조가 됐을 때 그 다음에 버핑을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만약에 잘 안 닦인다 싶으면은 그 타월에다가 물을 묻혀서 짜주고 하는 습식 버핑으로 하면 됩니다. 와이퍼 상태가 최상은 아닌 것 같은데 이게 정도면은 저는 해결은 됐다고 생각을 되고, 와이퍼 이 끝부분이 지금 밀착이 조금 잘 안 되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만 조금 인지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좀 떠는 그 문제까지 해결하고 싶으시면 와이퍼 교체는 필요합니다. 현재 상태에서는 만져보세요. 유리 유리 만져보세요. 네, 이렇게 미끌미끌 하니까 어느 정도 안 떠는 거죠. 근데 여기서 추가로 내가 이제 미트질을 하고 나서 다시 여기가 조금 슬립감이 점점 떨어질 거거든요. 그럼 그때 가서는 좀 더 떨 수 있어요. 그러면은 유리 발수 세정제를 사용을 해서 슬립감 강한 거 사용을 해서, 아니면은 가지고 계신 물왁스 중에 함량 낮은 거, 슬립감만 괜찮은 거 있죠? 그런 거를 한 번 더 덧방해도 해결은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오너님 일단 만족하셨습니까? 네, 고민 해결. 자, 이제 다음 차 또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다음 차는 포르쉐입니다. 어떤 현상이 있었고 어떻게 대처를 하셨는지 혹시 이야기를 거기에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비가 많이 오거나 할 때는 딱히 채터링이 심하게 발생하지 않았는데 네. 비가 부슬부슬 오거나 올라갈 때는 괜찮은데 내려올 때 두두두둑 하고 채터링이 생기더라고요. 여러 번 몇 번 제품을 바꿔가면서 사용을 했다가 어느 집 업체에 맡겨도 동일한 증상이 발생하여서 그 다음부터는 이렇게 트렁크에 이런 걸 들고 다녔어요. 그래서 생길 때마다 뿌리면 또 한 며칠 괜찮더라고요. 그렇게 대처하고 있었어요.
일단은 오너님의 와이퍼를 제가 살펴봤는데 오너님의 와이퍼는 완전 누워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미트질 하고 그 다음에 어, 와이퍼 얼마나 떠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포르쉐 카이엔 전체 미트질 끝내고 드라잉까지 마치고 이제 와이퍼를 작동을 시켜봤을 때 일단은 엄청 많이 떨진 않아요. 엄청 많이 떨지는 않은 상태고, 차주님의 이야기를 들어봤을 때 레펠을 다시 재시공을 했다고 해요. 자, 오너님 같은 경우는 제가 유막 제거를 안 했습니다. 자, 왜냐하면은 이미 유리의 발수가 어마어마한 상태입니다. 자, 그러면은 굳이 유막 제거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차주님과 이야기를 해봤을 때 레펠 재시공을 하고 나서 한 이 주 만에 떠는 증상이 발생했다고 하는데, 일단 제가 봤을 때 와이퍼 이 날 자체가 되게 약간 좀 물렁물렁 하거든요. 이거는 순정 와이퍼의 뭐 특징일 수도 있어요. 이거는 제가 레펠 오늘 재시공을 할 건데 해도 아마 똑같이 떨 겁니다. 근데 이거는 제가 봤을 때 떠는 건 아니고 밀착이 좀 덜 돼서 약간 통통거리는 느낌? 하지만 차주 입장에서 신경 쓰이는, 네. 자, 요거는 유막 제거를 한 상태에서 유리 발수가 없는 상태에서 안 떨 것 같아요. 혹시 그런가요?
유막 제거했을 때는 괜찮았어요.
얘는 살짝 물렁물렁 하거든요. 그래서 와이퍼가 이제 왔다 갔다 할 때 보면은 살짝 누워요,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레펠을 시-, 재시공을 한다고 해도 지금 이 순간은 안 떨 거예요. 하지만은 비가 온다고 해서 조금 와이퍼질을 하거나 혹은 다음 세차 때 미트질 한두 번 하면은 유리가 가지고 있는 슬립감은 다시 떨어져서 다시 또 그때부터 통통통 거리게 될 거예요. 그래서 오너님께는 유리 발수 세정제 사용을 권장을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유리 발수 세정제를 이 주에 한 번씩 혹은 삼 주에 한 번씩 계속 해주면은 아마 그런 스트레스는 아마 줄어드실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오너님 차도 똑같이 에이디 레펠 시공해서 덧방 한번 해주고, 유막 제거 안 할 겁니다. 그냥 덧방 할 겁니다. 그 다음에 오너님께는 하이드로뷰를 하는 걸 한번 보여드려서 이런 식으로 하면은 슬립감이 좀 더 좋아지고 실제로 슬립감이 얼마나 좋아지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채터링 현상이 아예 안 나진 않아요. 오늘도 똑같이 끝부분에 살짝 뭔가 이렇게 그런 느낌은 있으나, 근데 그거는 오너님이 일단 느끼지 못하실 정도라면 어느 정도 성공했다고 생각하는데, 오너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훨씬 더 슬립감도 좋고 안에서 소음도 좀 줄어든 것 같고 조용한 것 같아요.
네. 자, 현재 요 정도 슬립감이에요. 현재 요 정도 슬립감. 자, 근데 오너님은 말씀드린 것처럼 한 달 정도 지났을 때, 근데 아마 내년 봄까지는 어 확실히 좀 좋다라고 느끼실 거예요. 왜냐? 비가 덜 오니까. 봄에서 여름 요때는 비가 많이 오니까 좀 그 문의도 확실히 증가해요. 저, 저도 이걸 왜 찍냐면은 특히 이번 여름에 비가 엄청 많이 왔어요. 그리고 사람들이 유막 제거제랑 유리 발수 코팅제를 엄청 많이 샀어요, 이번 여, 여름에. 자, 그때 당시에는 아무 말 안 하다가 갑자기 가을이 되려고 하니까 갑자기 관련 문의가 엄청 많이 늘어났어요. 유튜브에 댓글이 엄청 많이 남겼어요. 떤다, 채터링 현상 방지하는 방법이 있냐 많이 물어봤거든요. 그러면 시기가 딱 그런 거죠. 내가 발수를 하고 나서 이제 비가 좀 안 오니까 와이퍼를 한번 딱 썼는데 어 떠네? 그 증상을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신 거죠. 그래서 오늘도 이제 아마 와이퍼를 쓸 일이 확실히 줄어들었으니까 그만큼 지속성이 오래 간다고 느끼실 거예요. 하지만은 나중에 가면 또 떨 수도 있는데, 자, 그럴 때는 그때 영상에서 말씀드린 하이드로 뷰, 일주일에 한 번씩 세차한다고 했을 때 한 달에 한 번만 덧방을 하면은 아마 채터링은 스트레스 안 받으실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래서 하이드로 뷰로 한번 마무리를 해볼게요. 자, 아까보다 여기가 더 덜 떨어요. 네, 아까보다 이게. 자, 여기랑 여기 만져보세요. 여기랑 여기.
와, 와.
자, 여기도 있죠? 자, 여기다 제가 뭘 발랐을까요? 하이드로뷰 아니에요. 더 싼 거예요. 훨씬 싼 거예요. 요거 바른 거예요, 요거. 요거 지속력 짧습니다. 길어야 이 주. 자, 근데 요거를 왜 쓰냐? 요런 것 때문에. 하이드로뷰가 많이 비싸요. 그러면 요런 거 쓰시면 돼요. 대신 비누 좀 더 짧게. 얘도 발수 효과가 조금은 있거든요. 얘도 그냥 관리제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 이렇게 어, 포르쉐 카이엔을 해봤는데 차주님 어떠세요?
아, 만족스럽습니다.
만족스럽습니까?
네.
자, 어, 일단은 말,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덧방 한번 했고, 그다음에 하이드로 뷰나 레인 쉴드 이런 거 한 달에 한 번씩 꾸준히 해주시고, 그다음에 지속성이 훨씬 좋아질 거니까 한 육 개월에서 팔 개월 뒤에 또 레펠 또 그냥 덧방 해버리세요. 또 똑같이. 그렇게 하면은 앞유리는 유막 제거를 뭐 한 이 년에 한 번 할까 말까. 차주님들이, 대-, 오너님들이 대부분 생각을 하는 게 유리 발수가 잘못됐나? 유막 제거를 다시 해야 되나? 그렇게 많이 생각을 하세요. 근데 그런 경우는 유리 발수가 좀 잘 안 된 경우에는 다시 유막 제거를 해줘야 되는데, 지금 이 오너님 같은 경우에는 이미 잘 돼 있기 때문에 굳이 유막 제거를 할 필요는 없었고 그냥 덧방만 해줬다는 거 여러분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우리 이 차주님한테는 비록 제가 쓰던 거지만 자, 하이드로 뷰 요거를 관리하실 때 쓰시라고 드릴 건데, 케미컬 가이 보고 있죠? 네, 보고 있으면은 우리 지금 채터링 현상 때문에 지금 고생하시는 분들이 수백만 중 지금 오늘 세 분이 오셨는데, 어떻게 오늘 세 분, 이 세 분 어떻게 좀 시원하게 한번 어, 어떻게 좀 안 됩니까? 댓글 한번 여기 남겨주십시오. 어, 이거는 제가 차주님한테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캠프에 보고 있죠? 내가 맨날 캐가 티비 입고 오는데. 자, 마지막으로 국산차 케이 파이브입니다. 자, 이 차주님은 굉장히 멀리서 오셨습니다. 충북인가 충남 쪽에서 오셨는데, 오늘 이 차주님은 저랑 같이 세차를 해보면서 평소에 궁금하셨던 점이 좀 많으셨대요. 그래서 같이 세차를 일 대일로 하면서 강의 아닌 강의? 약간 그런 식으로 일 대일로 좀 코치를 받고 싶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어, 전체적으로 셀프 세차하는 거를 같이 할 거기 때문에 네, 이번 영상에서는 앞유리부터 먼저 해결을 보고 다음 영상에 차주님이랑 같이 세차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어, 이 차는 일단 이번 영상을 통해서는 앞유리만 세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에 살짝 떠네요. 이 부분에 살짝, 이 부분에 살짝, 네, 딱 운전석 이 부분이 살짝 떠네요.
자, 요 차도 지금 운전석 쪽 와이퍼 끝부분이 살짝 떨어요. 솔직히 저는 영상에서 기대했던 거는 정말 심한 거 있죠. 엄청 심해서 막 다다다다 떠는 거 있죠. 그 차들이 좀 있을까 생각했는데 비엠더블유가 제일 심했던 것 같고, 나머지 차들은 유리발수의 문제 약간 그 정도로 좀 가벼운 정도의 떨림이었고, 얘도 정말 가벼운 정도의 떨림인데, 우리 차주님은 여기다가 어떨 때 채터링 현상이 가장 심하게 났는지 혹시 이야기를 좀 해주실 수 있으면.
비가 많이 올 때, 그 다음에 이제 유리에 약간 오염물이 있거나 할 때, 그때 좀 두드러지게 눈에.
자, 지금 오너님이 말씀하신 걸 토대로 보면은 아까랑 좀, 좀 반대죠. 원래 대부분은 유리발수가 되어 있는데 비가 안 올 때 떤다라고 말씀을, 이야기를 많이 해요. 근데 오너님은 비가 올 때도 떤다. 그러면 얘는 이미 애초에 처음부터 윤활성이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다라고 밖에 볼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일반적으로 윤활성이 있다면 떨지 말아야 되는데 비가 와도 물이 계속 첨가가 되고 있는 상태에서도 떤다. 그게 문제란 말이죠. 어, 솔직히 지금 이 상황에서도 결론은 똑같습니다. 덧방을 해야 돼요. 이번 영상은 유리 발수 세정제로 딱 그냥 그 세정만 딱 하고 발수 가볍게만 해주고 마무리를 해줬을 때 채터링 현상이 해결이 되나 안 되나, 그것만 이번 영상을 통해 보여드리고, 오늘은 어차피 저랑 이 다음 영상 또 같이 찍을 거기 때문에 그때 레펠을 한번 시공을 해보도록 하죠. 이번 영상은 제가 레인 쉴드를 덧방을 해서 어떻게 좋아지는지 보여드리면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자, 지금 오너님은 워시를 안 했기 때문에 아마 오염이 묻어 나올 겁니다. 이렇게 살짝 묻어 나오죠? 자, 그러면은 반대쪽으로 뒤집어서 한 번만 더 해줄게요. 그 어떤 분이 댓글로 그러시더라고요. 이 레인 쉴드 쓰고 이 주 만에 다시 채터링 현상이 났다. 당연합니다. 레인 쉴드는 지속성이 굉장히 짧습니다. 길어야 이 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슬립감이 떨어지면서 다시 떠는 겁니다. 얘는 유리 발수제가 아닙니다. 유리 발수 세정제예요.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건 날이 여기 일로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바뀌는 거라서 그거는 어쩔 수가 없고, 이제 이거는 채터링이 없, 없는 거예요, 현재 상태에서는. 이 케이 파이브 같은 경우에는 유막이 있는 상태도 아니고 유리 발수가 제대로 되어 있는데도 이런 증상이 났다. 이거는 유리 발수의 문제입니다. 유리 발수 코팅제가 너무 뻑뻑해서 관절형 와이퍼임에도 불구하고 와이퍼를 새 거로 교체했음에도 불구하고 뻑뻑하니까 살짝살짝 걸렸던 건데, 요거는 이제 슬립감이 좀 좋은 유리 발수제나 혹은 지금 같은 경우에는 그냥 유리 발수 세정제로 한번 덧방해버리니까 훨씬 확실히 나아졌죠. 그리고 슬립감도 어느 정도 있는 상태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결을 볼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거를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열두 시부터 지금까지 네 시까지 해서 총 세 대 한번 작업을 해봤는데, 어, 마지막으로 이 세 대 작업하기 전과 후 한번 정리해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는 어, 우리 차주님이 저랑 세차를 하면서 궁금하신 게 되게 많다 그래요. 그래서 같이 세차를 해보면서 어, 영상 한 편 더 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